음, 어?
음.
전사님, 이거, 네, 뭐, 뭐 보세요?
아, 네, 목사님. 저요?
네.
위인전 세종대왕이요.
어, 네.
이번에 한글날 놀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놀기가 좀 그래서 세종대왕이 조금 다시 한번 어, 익혀보려고 제가 열심히 독서 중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
뭐 이렇게.
하긴 저희가 세종대왕은 너무 유명해서 알지만 또 세종대왕님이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셨는지 이런 건 좀 잘 모르잖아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도 봤는데요.
네. 네.
저 열심히 공부해서 세종대왕.
어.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네네.
제가 좀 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많아요.
우와.
<laughs> 대단하죠.
아니 근데 세종대왕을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 이게 그 지금 다 적혀 있는 거예요?
어, 어, 음. 네. 에, 에, 다 적혀 있어요. 태어난 날부터 언제 돌아가셨는지, 또 백성을 어떻게 이끌었는지 다 있어요.
오.
그래서 위인전이잖아요.
그러면 이 책에 세종대왕님의 태어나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의 내용이 다 있단 말이죠?
음. 그럼요. 음. 네, 업적이 다 있어요. 네.
오.
자녀도 열여덟 명 남자에다가 딸은 네 명이나 이렇게 있다고 다 있어요.
네. 우와. 전사님은 더 많이 나오셨네. <laughs> 예.
<laughs> 다 있어요.
어, 근데 전사님 그런 책이 또 성경에도 있던데?
그래서 네. 네. 이런 책 또 있다고요?
네. 세종대왕 말고 전사님의 이름도 적혀 있고 전사님이 태어나셔가지고 앞으로 이때까지 했던 모든 일이 다 적힌 책이 있는데?
어디? 예. 예. 아유, 그런 책이 어딨어요, 목사님. 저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아니, 아니 있어요 성경에.
<laughs> 아이, 그런 책 없어요.
어, 아니 그럼 한번 보실래요?
없어요. 어, 진짜예요? 어, 저 궁금해요.
그럼요.
제 이름이 진짜 있다고요?
네.
아, 그럼 빨리 보여주세요. 네.
네, 그러면 보러 가시죠.
네.
출발! 기동 스카이라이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사님.
네, 아, 너무 궁금해서 여태까지 꾹 참았는데 성경 읽기까지.
네. 네네. 네.
목사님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그럼요.
<laughs> 정말 제 이름이 적힌 책이 있어요?
<laughs>
저 연예인도 아니고 제가 책 쓰지도 않았는데 진짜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어, 어디요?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 읽어보니까 생명책이라는 책이 나오고요.
어. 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책은 우리의 행동이 다 적힌 책이 있어요.
음, 음. 아, 네.
네, 그래서 전사님께서는 예수님 믿으시잖아요.
네. 네, 네. 믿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사님의 내용이 적힌 책이 두 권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생명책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적힌 책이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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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우리의 행동이 다 적힌 책은 누구나 다 전사님께서 좋은 일 하신 것도 안 좋은 일 하신 것도 물론 제 것도 우리 친구들 것도 다 적혀있는 책이 하나님께 있다.
음. 아, 그래요? 어. 음. 어.
지금 이 내용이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 있으면 천국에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gasps> 그 제 이름이 다 제가 태어난 날부터 제가 행, 행동까지 다.
그럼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이게 요한계시록 전체 내용을 보면 사탄이 패배하고 하나님이 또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들, 예수님 믿는 사람이 승리한다, 이런 내용을 알려주고 있는데 특히 이 이십 장 내용이 또 그래요.
네. 네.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십 장 내용을 보면 아, 죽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아, 생명책이 펼쳐져 있다. 거기에 누구 이름이 있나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죽은 사람들의 이 삶이 다 적혀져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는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다 적혀 있다. 지금 이렇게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우리가 누가 보았든지 안 보았든지 하나님은 항상 보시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잘한 일도 많지만 사실은 잘못한 일도 많이 했잖아요.
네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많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행위대로 심판할 거야. 그래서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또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했는데 성경의 내용을 보면 한 명도 이 심판을 피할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상태에서 했다?
네, 맞아요. 음. 음.
하나님 앞에 다 죄인 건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좀 덜 무서워해도 될 게 뭐냐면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 네, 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 분명히 심판은 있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뭐 했던 거 다 적어가지고 막 다 벌 줄 거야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생명책에 이름이 적힌다는 것, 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기록되어 있는 이 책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뭐야 뭐 스토커야?
네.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것이 아니고 아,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구나.
<laughs>
그래서 왜 오랫동안, 오랫동안 친했던 친구들한테는 내 비밀 얘기나 내 속상한 거 아무한테도 말 못하는 거 쉽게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저도 몇 년 동안 친한 친구가 있는데 제 모든 이야기를 다 알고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굳이 앞에 설명 안 해도 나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러면 와, 그때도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 이런 일이 있으면 더 힘들겠다 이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다 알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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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처럼 우리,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얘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의 준비 다 되어 있으시다. 이런 말씀으로 또 우리가 어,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조심할 부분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의 좋은 부분은 상을 받지만 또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내 죄가 없어지고 이제 가지만 부끄럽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착한 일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네네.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안 보이지만 아, 나의 행동과 나의 말을 기록하고 있구나, 천사들이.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신호등도 빨간불인데 건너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저기서 뭐 경찰 아저씨가 오신다 그러면 안 건너고 있다가 안 계시면 후다다닥 <laughs> 뛰어가는 그런 행동까지도.
음, <laughs> 네네.
그리고 또 요즘 우리 친구들 보면 이게 말 같은 게 이제 조금 뾰족뾰족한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안 이쁜 은어라든가 또 막 이렇게 어, 예, 어, 어, 욕도 하고 막 이러는데 몇, 언제 몇 월 며칠 월요일 날 몇 시에 권세원 형이 이런 욕을 했다 이런 것까지 다 적혀 있으면 <laughs> 아, 네, 그렇잖아요.
음, 욕도 하고, 음, 어머, 네. <laughs> 어, 무시무시한데요.
예, 그 세종대왕님은 이렇게 막 좋은 것만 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나쁜 거 있으면은 조금 창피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 이름이 적혀 있다고 하니까 좀 저 나름대로 책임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좀 착한 일을 좀 많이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생명책에 이름이 적혔다고 해서 우리 할 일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뭐 여기에 적히니까 뭐 하는 것보다는 정말 우리가 예수님 믿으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산다면 나중에 또 적힌 것들이 부끄러운 것도 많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일들도 많이 적힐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삶의 인생이 좀 되면 좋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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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생각만 해도 좋은데요.
네, 그런 좋으니까.
누구 이름에 우리 친구들 이름에 책들이 다 있고 거기에서 상급 받는 막 이런 상 저런 상 막 여러 가지 상 준비돼 있다고 막 해주시면 어우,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게.
어떤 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목사님.
그, 그, 좋은 것 같아요. 아, 상 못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열심히 <laughs> 개근상
뭐, 개근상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개근상, 일단은 주일 안 빠지고 왔으니까, 개근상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빠지고 그러니까. 네. 네, 저도 기대를 해보고 싶어요.
음, 네.
하늘나라의 상을 제 이름에.
기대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또 오늘 우리가 계속 요한계시록 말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마지막에 또 우리가 상을 어떻게 받고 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던 것이 드러나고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니까 여러 가지 이제 감정도 생각도 드는데 일단 뭐 오늘 또 말씀 내용 나눴으니까요.
<laughs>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두 가지 두 종류의 책이 있다.
네.
하나는 내가 믿었기 때문에 어, 예수님 덕분에 이제 생명책에 기록된, 음, 그리고 나의 행위가 다 적힌 그런 나의 위인전은 아니지만 <laughs> 나의 역사책 같은 그런 책이 다 있다고 했는데 요 내용을 또 알고 나니까 전사님은 아, 하나님께 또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좀 마음이 드세요?
음, 생명책. 음. 네. 음. 네네.
어, 아무래도 선한 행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예, 말씀드렸듯이 좀 나의 행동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면 되게 무서웠겠지만 <laughs> 나의 작은 행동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세심하게 보고 계시는구나.
<laughs> 음.
관심 있어 하는구나. 그만큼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음.
관심이 없으면 안 보잖아요. 제가 넘어져도 모른 척하고 할 텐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하나 한 명 한 명 한 명에 다 관심 있게 또 기록해 주시고 또 예수님의 보혈을 용서해 주실까 그런 생각에 어, 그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해서 내가 더욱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도록 노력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섬세한 것까지 챙겨주면 되게 감동이고 고맙잖아요.
네. 어, 감동이에요.
근데 나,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 나에 대해서 섬세하게 알고 있으면 무섭잖아요.
네. 어, 무서워요. <laughs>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사실이 너무나 감사가 되고 나의 세세한 것까지 아시는구나 감동이 될 텐데, 우리가 하나님과 좀 멀어져 있거나 하나님과 사이가 좀 안 좋을 때는 어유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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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아, 늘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겠다. 또 하나님을 늘 사랑하는 마음을 간직해야겠다.
네.
좀 이런 마음이 들었고요.
네. 네.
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책 두 권이 있는데 누구나 다 두 권의 이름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나의 뭐 이, 있었던 일은 다 적힌 책은 있는데 생명책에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달린 거니까, 사실은 어쩌면은 저도 목사가 됐지만 예수님이 안 계셨으면 생명책에 이름이 없었을 텐데, 뭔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온갖 죄를 다 용서해 주셔가지고 진짜 그 이름에 그 책 두 권에 다 이름이 있어야 좋은 거지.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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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음. 네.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내 잘못한 것만 다 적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laughs> 진짜 끔찍한데, 어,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이름은 두 가지 책에 다 적혀 있다.
아. 음.
한 가지는 생명책, 두 번째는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이 다 적힌 책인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관심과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책이다.
생명책. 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네.
정리 잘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잘해주셔서.
<laughs> 어, 네.
이제 알았어요. 아, 뿌듯한데요? 제 이름이 <laughs> 책이 두 권이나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어, 네.
<laughs>
그러면은 좀 우리가 아까 전사님 하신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많이 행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혼자 있을 때든 같이 있을 때든 또 교회 밖에 나갔다고 막 험한 욕, 뾰족뾰족한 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고 또 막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고 무단횡단도 함부로 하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나 또 사람 앞에서나 선생님 앞에서나 우리가 바른 마음과 바른 태도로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듭니다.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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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먼저는 생명책에 이름을 적게 해주신 예수님께 감사. 두 번째는 평소에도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착한 행실과 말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음, 네.
이러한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셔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기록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알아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이 없었다면 그 모든 기록들이 우리가 벌을 받는 도구가 되었겠지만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부족함도 은혜가 되는 줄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기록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착한 마음과 착한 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방금 기도한 내용처럼 하나님께 날마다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날마다 착한 행동과 착한 말을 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다음에 또 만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늘의 삶을 살아가는 스카이 라이프!
스카이라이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